아래쪽에 내려다 보이는 도로는 경부고속도로, 그리고 이제 바로 왼쪽에 금강유원지 휴게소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출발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어깨산 정상 1005m 송림 갈림길 호랑이 굴 이 방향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영상 7도입니다. 상당히 이제 포근한 날씨인데 이렇게 미세먼지가 좀 뿌옇게 끼어 있는 날씨입니다. 그리고 좀 바람도 좀 제법 많이 불고 있어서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현재 위치는 금강유원지 바로 옆에 위치한 조령임도, 어깨산을 끼고 도는 조령임도입니다. 여기 멀리에 보이는 곳이 서대산입니다. 서대산 그 정상의 기상관측소고요. 정면 여기 철봉산 정상입니다.
이 앞에 보이는 도로는 경부고속도로 9길입니다. 이곳 임도는 높낮이가 그렇게 심하지는 않고요. 코스는 상당히 평이하고 주변에 조망이 이제 좋기 때문에 부담 없이 달릴 수 있는 곳입니다. 금강은 U자 형태를 그리면서 이 산을 돌고 있기 때문에 앞쪽에도 물론 금강이 흐르고 있지만은 이 산을 돌아서 금강이 이 산 뒤쪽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래쪽 금강의 모습이고요. 이 앞쪽에 있는 동네는 합금리입니다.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곳 청마리이고요. 이 산 너머가 석탄리입니다. 금강을 조망하면서 이렇게 시원하게 부담 없이 뛸 수 있는 임도입니다. 라이딩 하시는 분들도 이제 많이 있고요. 여기 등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어깨산입니다. 441m 정상입니다. 이곳은 어깨산이 이제 앞쪽이 아니고요, 뒤쪽에 넘어와서 이제 뒤쪽 임도를 따라가면서 어깨산 정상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임도가 이렇게 시원스럽게 펼쳐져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산 뒤쪽에 절경이 경이롭네요. 이제 주로 이제 등산하시는 분들은 주로 앞쪽을 많이 가는데, 저도 이제 여기 이쪽 뒤쪽 임도는 이제 오늘 처음입니다. 달려온 길입니다. 이렇게 임도 따라서 지금 현재 여기까지 왔고요. 길이 너무 좋네요. 아기자기하고 정말 매력적인 길입니다. 금강입니다. 이 앞에 내려다 보이는 동네 이름은 합금리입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이제 최근에 이제 개통된 이제 임도입니다. 정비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청마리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이 높은 산은요, 탑산입니다. 탑산이고요. 이제 탑산 아래쪽이 청마리입니다. 이제 금강이고요. 앞에 다리가 청마대교입니다. 얼음이 다 녹고 이제 봄 기운이 풍겨오고 있네요. 현재 6.4km, 여기 현재 6.4km 지점입니다. 청마리이고요. 청마리 탑산입니다. 현재 이제 합금로 달리고 있습니다.
300m 전방에서 고당로 옥천 금강 IC 방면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직진하면은 청산 심천입니다. 이제 여기가 고당 삼거리이고요. 다리 건너겠습니다. 네, 카페 엘도라도입니다. 현재 가고 있는 길은 향수 백리길입니다. 시원한 바람이, 맞바람이 불어주네요. 지금 땀이 많이 나고 있는데 땀을 많이 식혀줍니다. 아, 여기 지금 또 고기 잡고 계시는 분 계시네요. 물이 정말 깨끗합니다. 현재 위치 고당리입니다. 이제 금강유원지 지나고 있습니다. 13.91km 지나고 있네요. 여기 이제 오리배 타는 곳이고요. 아, 저도 여기 오리배 아이들하고 같이 타본 적이 있는데 생각보다 참 재미있습니다. 또 좋은 추억거리도 만들고.
금강 유원지를 뒤로 하고 거의 이제 조금만 가면은 한 1km 정도만 가면 이제 출발했던 지점에 도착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15.20km 거리고요. 좀 금강도 구경하면서 재미있게 이렇게 한 바퀴 돌았습니다. 오늘 그 앞에 이제 금강유원지 또 금강 이렇게 끼고 한 바퀴 이렇게 돌았는데요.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멀리 어깨산도 보이고요. 어깨산 뒤쪽으로 해서 한 바퀴 이제 원래 위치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런닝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